여러분, 제가 돌아왔습니다. 보고 싶었어요. 잘 지냈나요? 봄입니다. 따뜻해졌죠? 다들 즐거운 한 주 잘 보내시길 바라고, 이번 영상은 제가 지그재그 내돈내산 봄옷 털었습니다. 제 스타일 아시죠? 시크하면서도 feminine한 감성이 섞여 있고 힘 뺀 옷, 너무 꾸몄다는 느낌 이런 거 절대 난 no야. 그리고 이제 하나를 사도 좀 돌려입기가 좋은, 하나만 사서 이뻐서 뿜 이거 말고 돌려입기 할 수 있는 데일리한 피스 아시죠? 화이트 스커트거든요. 이거 물건이에요. 일단은 디테일을 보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뭔가 해진 듯한 디테일 보이시죠? 이런 게 텍스처감이 너무너무 훌륭하고, 이게 3만원대인데 소재 느낌이랑 이런 디테일이 약간 더 고가로 보여요. 좀 더 주고 산 옷 같고, 라인은 딱 H라인이라고 하기에는 A라인 같고 A라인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게 확 퍼지진 않거든요. 굉장히 데일리해요. 그래서 제가 샀을 때 뭔가 코디샷은 바지 위에 이거를 레이어드해서, 요즘 그렇게 스커트 레이어드해서 많이 입잖아요. 그렇게 입었는데 그렇게 입어도 예쁘고 단독으로 입어도 예뻐요. 너무 여성여성하지 않고 이런 러프한 디테일이 전체적인 룩을 너무 feminine하지 않게 좀 잡아주면서 이런 디테일이 또 너무 저는 가격 대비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나온 거예요. 그래서 핵만족이고, 또 중요한 게 밴딩이 있어요, 허리에. 그래서 입었을 때 편해요. 저는 이렇게 완전 low rise로 골반에 내려 입었는데 너무너무 편하고, 운동화 코디에도 예쁘고 워커나 부츠 신어도 예쁘고, 완전 각 잡히게 그냥 뭐 펌프스나 슬링백 같은 거 있죠. 저는 그런데 코디하는 거 좋아하는데 그렇게 해도 예뻐요. 이거는 스커트 소재가 진짜 잘 나왔거든요. 되게 부티나는 소재예요. 그래서 약간 중요한 일 있는 날도 입었을 때 적당히 너무 힘주지 않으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낼 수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마음에 든 스커트예요. 그 다음은 레이어드하기 너무 좋은 시스루 티셔츠인데 저는 라벤더 컬러예요. 그래서 컬러가 좀 너무 흔하지 않으면서도 feminine한 그 컬러 느낌이 너무 좋았고, 제가 또 받아보고 좋았던 게 저도 이런 시스루 티셔츠가 몇 개 있거든요. 근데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도 되게 얇아가지고 몸에 너무 쫙 붙거나 뭐라 그래야 되지? 어디 어디 이렇게 스치면은 보풀 바로 날 것 같은, 올라갈 것 같은, 저도 그런 티셔츠 있는데 이거 좀 두께가 있고 좀 신축성이 막 있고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좀 탄탄하고 쫀쫀한 편에 속해요. 그래서 퀄리티가 괜찮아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 두 번째는 컬러인데 이런 시스루 티셔츠 이렇게만 보면 좀 엄하잖아요. 저거 어떻게 입나 싶은데 셔츠를 그냥 하나 걸치고 싶어. 근데 안에 다 풀고 살이 보이는 게 아니라 안에 풀렸는데 이 시스루 연보라색이 딱 보이는 거지. 그럼 그게 또 바로 그냥 스타일이 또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활용도가 좋아요. 활용도가 좋아. 저 같은 경우도 셔츠 그냥 여기다 그냥 풀고 그냥 할렐레 이렇게 다닐 때 많은데 이거 입고 셔츠 입으니까 바로 뭔가 또 느낌이 괜찮아.
많이 안 입었는데 잘 입어진 느낌이야. 그래서 저도 이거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 제가 요즘 개인적으로 좀 꽂힌 건 살짝 tone on tone으로 라벤더니까 아예 똑같은 라벤더 톤이나 핑크 톤 있죠. 핑크에 이 라벤더를 붙여도 굉장히 feminine하면서도 뭔가 되게 옷을 잘 입은 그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굉장히 잘 나거든요. 그래서 아예 나는 컬러 매치가 조금 어려운 것 같다. 아예 블랙, 블랙에 이거 입어. 시크. 너무 예뻐. 블랙에 라벤더 너무 예뻐. 아니면 아예 핑크 tone on tone으로 핑크에 라벤더 완전 샥, 밑에 그냥 블랙 데님 입어주는 거죠. 그래서 하나 갖고 있으면 이게 좀 어려워 보이잖아요. 근데 막상 입어보고 겉에 걸쳐보세요. 그러면 휘뚜루마뚜루 아무거나 잘 걸쳐지면서 이 시스루한 소재가 옷의 텍스처에 들어가는 그게 되게 좀 저렴이지만 데일리 룩에 돌려 입으면서 그 조금 코디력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은 제 봄 교복 <laughs> 블랙 롱스커트거든요. 근데 제가 찾고 있던 게 막 너무 포멀한 소재 있잖아요. 막 폴리 소재 이런 거 말고 막 너무 이렇게 슬림하게 붙는 거 말고 밴딩이거든요. 밴딩이면서 캐주얼한데 라인은 약간 참하게 떨어졌으면 좋겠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 발견하고 샀는데 핵만족. 저 이거 벌써 N번 입었고 엄청 롱해요. 맥시 스커트고 이렇게 롱스커트로 아예 입을 거면 애매하게 약간 발목 올라가고 이러면 키 더 작아 보이고 별로고, 맥시할 거면 아예 맥시한 게 예뻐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너무 기장도 마음에 들고 뒤에 트임이 있어요. 트임도 여기 보이시죠? 트임이 있는데 트임도 그냥 딱 가위로 잘라놓은 거 그렇게 되어 있지 않고 보면 여기가 박음질 이렇게 또 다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퀄리티도 좋고 얇게 골지 싹싹 들어가 있는 그 소재거든요. 안 얇아요. 이렇게 골지 소재인데 이렇게 얇으면 몸에 이렇게 막 붙잖아요. 소재가 그렇게까지 얇지 않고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딱 봄, 가을 소재고 여름은 못 입을 소재고, 제가 이걸 입었는데 편하고 어떻게 입어도 블랙 롱스커트 이렇게 긴 거 하나 입잖아요. 그럼 그냥 시크해져요. 그냥 시크해져. 그리고 내 몸도 편해. 그래서 제가 찾고 있던 게 내 몸이 편하게 약간 휘뚜루마뚜루 운동화에도 신고 싶고 힐에도 신고 싶고 이럴 걸 제가 찾고 있었는데, 너무 참하게 막 폴리 소재 이런 거는 좀 너무 포멀하게 갈 때가 많잖아요. 블랙 롱스커트 이렇게 쫙 이렇게 뭔지 알죠? 그런 거 아니게 캐주얼하게 막 입을 거 찾고 있었는데 너무 딱이야. 너무 딱이고 너무 마음에 들고, 이런 편안한 소재의 면스커트 이런 거는 코디는 너무 쉬워요. 블레이저든 트렌치코트든 뭐 블루종이든 가죽 자켓이든 아무거나 입고 이거 입어주면 그냥 신발에 따라 무드만 달라져요. 그 옷에 내가 운동화를 신었다 그럼 바로 캐주얼 가는 거지. 근데 약간 뭐 워커, 부츠 아니면 뭐 이렇게 뭐 플랫 슈즈, 뭐 플랫폼 있는 슈즈, 신발에 따라서 옷의 무드가 확확 바뀌는 거기 때문에 그냥 기본으로 입고 위에도 입고 싶은 거 입고 신발로 무드만 바꾸면 돼요. 캐주얼하게 갈 거냐, feminine 갈 거냐, 시크하게 갈 거냐. 제가 요거를 사면서 같이 산 게 있어요. 벨트거든요. 이거 살 분들은 저 이 벨트까지 같이 사는 거 추천해요. 전 요렇게 조합 거의 늘 하고 있고, 보면 무광 재질 탁하죠. 광 나지 않는 요거 실버에 블랙 벨트예요. 제가 알기로 이게 가죽 벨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전 벨트는 웬만하면 근데 가죽 살려고 하긴 하거든요. 가죽이랑 아닌 거랑 막상 찼을 때 그 텍스처나 그런 광 같은 게 미묘하게 차이가 좀 나서 가죽 벨트 이거 너무너무 예쁜데 넓이가 어느 정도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커트를 입고 이 위에 그냥 툭 하고 걸쳐요. 그러면 마치 그 스커트에 같이 포함된 디테일처럼 블랙이기 때문에 같이 포함된 디테일처럼 보이면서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캐주얼하고 밴딩 스커트라 조금 너무 편안하게 보일 때가 있잖아요. 편안하게 입고 싶어서 샀지만 너무 편안하게 <laughs> 보이고 싶지 않아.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벨트 그냥 툭 걸쳐주면 옷이 확 올라가요. 완전 활용 점정이야. 그래서 그렇게 코디했을 때 너무너무 예뻐서 이거 세트 조합 완전 완전 추천이고, 그게 아니더라도 이 벨트는 그냥 기본 벨트라서 데님 아니면 갖고 있는 롱스커트에 티셔츠 입고 허리가 뭔가 밋밋하다 그러면 이거 툭 걸쳐주면 허리에 딱 그 포인트가 되면서 좀 시크하거든요. 이게 되게 무뚝뚝한 느낌의 벨트이기 때문에 엄청 꾸몄다 그런 느낌은 없으면서도 좀 시크하고 무뚝뚝한 그런 느낌을 줘요. 실버에 블랙이라. 그래서 요거 사실 분들은 이 벨트 같이 추천. 그 다음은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랙 top이거든요. 제가 지금 안에 얇은 화이트 시스루 티셔츠 같은 요것도 제가 옛날에 하울에서 보여드렸는데 요거를 입고 이 top을 입었는데 이게 한쪽은 끈이 달려있고요. 한쪽은 이렇게 묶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연출하지 말고 약간 비대칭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해서 이 짧은 끈 하나, 이 긴 끈 하나를 묶어가지고 뭔가 이런 느낌의 걸쳐있는 layered top 굉장히 많잖아요. 이건 한 끗 달라요. 이 소재가 되게 쫀쫀해요. 되게 쫀쫀해서 제가 뱃살이 좀 있는 편이고 허리 라인이 없는 편인데 좀 날씬하게 핏을 잡아줘서 요거 물건이더라고. 그래서 제가 요거 입고 좀 약간 자신감이 생기는 <laughs> 그런 top이랄까? 그리기도 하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얇은 티셔츠 같은 거 이거 한 장 입고 제가 아까도 보여드린 그런 시스루 그 연보라색 그 티셔츠 있죠? 그런 거 입고 이런 top 하나 입어주면 그냥 너무 코디가 너무 그 순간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뻔하지 않은 이런 디테일, 이런 비스티의 top 아니면 이런 끈나시 같은 거 되게 여러 가지 많잖아요. 이거는 가격 대비 정말 너무 괜찮더라고요. 되게 날씬해 보여요. 그리고 사선으로 보면 옆에 사선으로 이렇게 좀 트여있고 언발한 라인이 들어있거든요. 그런 것도 더해져서 이거는 진짜 가격 대비 갖고 있으면 너무 여러 번 입으면서도 저렴한 티 안 나고 스타일리시해질 수 있는, 전 개인적으로 블랙을 되게 좋아해서 전 갖고 있는 이런 뭐 얇은 티셔츠 아니면 그냥 기본 티셔츠에 올봄에 진짜 진짜 자주 입을 것 같아요. 저 컬러풀한 거 잘 안 사는데 이번에 제가 약간 좀 핑크에 꽂혀가지고 이거 핑크 스트라이프 셔츠거든요.
보면은 베이지색이랑 화이트색으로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고 컬러는 그냥 딱 예쁜 연핑크색이에요. 그리고 단추는 화이트로 들어가 있는데 너무 막 오버해서 큰 루즈 핏 셔츠 말고 적당하게 떨어지는 핏 갖고 싶었는데 이거 딱 예쁜 적당한 오버핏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싶었던 게 all black으로 입고 그냥 겉에 하나 툭 걸치고 블랙에 핑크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입거나 아니면 요거 단독으로 입고 밑에 그레이 데님, 그레이 슬랙스, 그레이의 핑크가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블랙이나 그레이가 많아서 거기에 포인트 컬러로 갖고 싶어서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블랙 데님, 블랙 슬랙스, 그레이 데님, 그레이 슬랙스, 또 브라운의 핑크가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브라운 슬랙스 갖고 있는 분들이 지금부터 여름까지 굉장히 코디 잘할 수 있는 그런 셔츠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엄청 오버사이즈가 아니에요. 그냥 여유 있는 루즈 핏 정도거든요. 그래서 너무 큰 셔츠 안 좋아하는 분들이 되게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그런 셔츠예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가지고 왔는데 예쁘게 봄날에 이쁘게 입고 우리 나갑시다. 날씨를 즐겨봅시다. <laughs> 그래서 제품 링크는 다 더보기 하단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거나 제 인스타그램 DM, 제가 DM이 답장은 좀 더 빨라요. 그래서 급하시면 DM으로 연락 주셔도 되고, 저는 곧 다른 옷 들고 다른 아이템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바이!